안녕하세요, 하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그타르트 저번에 만들었었는데 어, 이번에 이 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 만든 영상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옛날에는 요거 요렇게 만들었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오늘은 요 이렇게 꽃무늬 형식으로 만들었는데 오늘은 요 꽃무늬가 아니고 이렇게 원형으로 만들어 볼 건데 제가 여기를 만들까 아니면 여기를 만들까 고민 중이거든요. 지금 음 잠시만요. 그래서 오늘 에그타르트 이거 만들어 볼 거예요. 네, 먼저 일단 필요한 준비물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저는 시간 관계상 작은 걸로 할게요. 먼저 타르트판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coughs> 타르트판. 자, 타르트판 만드는 영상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진. 레진 준비해 주시고 서클판. 물감은 황토색, 노랑색, 어, 이렇게 갈색, 브라운 물감 하나, yellow ochre 하나, 옐, permanent yellow dip, yellow dip 이렇게 세 가지 준비해 주시고요. 갈색 계열, 아, 파슬리 표현제 준비해 주시고요. 이쑤시개, 저는 이거 받은 거라서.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먼저 서클판에 바로 레진 작업을 할 건데 일단 이쑤시개를 하나 꺼내고 레진을 여기다가 짜주세요. 타르트판에 잘 그거 맞도록 비율도 잘 짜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 먼저 얘네 두 개부터 색깔을 넣을 건데, 근데 보시면은 타르트, 어, 아, 넣었는데, 어, 보시면은 예, 얘를 보시면은 일단 연한 부분이 있고 진한 부분이 있어요. 진한 부분도 할 거라서 일단 먼저 황토색이랑 어, 옐로우 딥부터 넣어줄 거예요. 요 정도 먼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더 넣을게요. 이 정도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어, 초점이 안 맞췄네요. 되게 노란색으로 나오는데 그렇게 진하진 않은데 되게 완전 예쁜 노란색으로 나오네요. 실제로 보시면 조금 누리끼리 안색? 모카색 정도인데 어, 진짜 완전 노란색으로 나와. 네, 그 다음 황토색을 조금 넣어주세요. 황토색. 저는 지금 이제 한 커피색 됐습니다. 화면보다 되게 진하게 나오는데 완전 커피색이에요. 네, 얘를 먼저 이렇게 다 넣어주실 거예요. 아, 부족한 것 같네요. 네, 되게 지금 부족해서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초, 초반에 레진을 너무 작게 넣어가지고. 아, 맞다. 제가 레진 잘 이렇게 닦는 법 알려드릴게요. 저만의 팁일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거든요. 어, 레진 만약에 흘렸을 때 클리너 없으신 분들은 물티슈로 닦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냄새가 잘 나기 때문에 또 끈적끈적함이 있을 수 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마른 점토로 이렇게 닦아주시고 그다음 레진으로도 아, 닦아주시고 마른 점토로 먼저 닦아주시고 물티슈로 한 번 더 닦는 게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전 지금 물티슈가 없어서 그냥 마른 점토만 닦았는데 또 노란색 먼저 넣어주시고 응? 그다음 황토색. 이게 진짜 화면 요, 요거랑 요거랑 색깔 차이가 나죠? 그런 요런 식으로 해줄 거니까 색깔이 똑같나? 이렇게 또 넣어주세요.
네, 이제야 제대로 된 것 같아요. 달고나처럼 뭔가 색깔이 예뻐요. 그다음 얘를 조금 이렇게 펴주세요. 그다음 이자, 이제 레진이 완전 잘 흐르는데 한 번 더 레진에 짜줄 거예요. 보시면요, 이제 완전 딱 소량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만 이렇게. 진짜 얘는 완전 소량이어도 되니까 얘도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이런 식으로 넣고, 이번에는 진하게 표현을 해줄 거기 때문에 얘, 요 브라운 색깔을 넣어주세요. 이게 조금 색깔 굳어가지고 잘 되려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완전 굳어가지고. 아, 맞다. 요런 식으로 해주세요. 제가 좀 확대 좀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음. 네, 그 다음에는 요 물감을 깜빡하고 준비 안 했는데 반다이크 브라운을 한 번 더 넣어주세요. 반다이크 브라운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게 지금 요 소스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색깔을 조금 많이 섞어야 돼요. 다음 또 노란색을 해주시고, 네, 이게 딱, 딱 된 것 같아요. 뭔가 누리끼리 하고 네, 되게 커피 색깔처럼 되게 예뻐요. 얘는 넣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떠서 한 방울씩 떠서 한 방울 이런 식으로. 못 보여드렸네. 보시면요, 이렇게 떠서 한 방울, 떠서 한 방울, 또 떠서 한 방울 이런 식으로 다 넣어주세요. 너무 다 넣으면 안 예쁘니까 적당하게 <laughs> 넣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얘를 이렇게 조금 탁탁탁탁탁 이렇게 좀 쳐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얘를 이렇게 파슬리 표현지를 넣어주세요. 아, 제가 진짜 파슬리에서 망쳤네요. 조금만 더 넣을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라탕, 아, 그라탕이래. 타르트 완성됐고요. 얘도 제가 디피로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됐다. 네, 잠시만요. 지금 뭐가 떨어졌었는데. 네, 이렇게 해주시고. 아, 되게 영상이 오래 걸린 것 같은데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그 에그타르트 만드는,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